매일 태어나는 새로운 것들로 오늘도 세상은 풍성해진다. 은젤의 체험 리뷰 로그, viewing log.
뭐 하시는 거예요?
좋아요. 밟지 마! 가족 간의 즐거운 시간 완벽 보장하는 라이스클레이 쌀강정 and 오란다 만들기 키트. 그날의 기록 같이 보시죠. 라이스클레이 쌀강정 and 오란다 만들기 키트 4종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과자 만들기 놀이하기에 최고의 키트죠. 왜냐하면 모든 재료들이 이렇게 한 번에 들어있어서 편리하고 별도의 도구나 틀, 특별한 기술도 필요하지 않을 뿐더러 중탕에 필요한 초코맛을 제외하고는 가열 과정도 필요 없어서 안전하기까지 하거든요. 눈에 보이는 믿을 수 있는 재료들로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영양 간식이에요. 현미 영양 강정, 초코 쌀강정, 조청 쌀 오란다, 딸기 쌀 오란다 있는데 뭐부터 제일 먼저 만들고 싶어? 현미 영양 강정 발로 하면 <laughs> 어떡해? 먹을 걸 발로 하면 어떡해? 이 안에 뭐 들었는지 한번 열어봐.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은 막대기가 들어있고 마카다미아도 들어있고, 마카다미아는 고소한 견과류야. 그리고 이렇게 쌀과자도 들어있고 조청도 들어있어요. 가열할 필요도 없고 아주 만들기가 쉬워요.
내가 좋아하는 건포도.
건포도 먹을 거야? 그렇지, 바로. 꿀 싹싹 긁어서 넣어주세요. 조청을 싹싹 넣어주세요. 아니, 여기 조청을 마저 넣어줘요. 여기. 남은 조청을, 그렇지. 싹싹, 그렇지. 이렇게 많이 남았잖아. 어휴, 어휴, 대형사고, 대형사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조청까지 들어가는 데를 잘 섞어줍니다.
잠깐만요. 네.
이거 엄마가 좀 해보세요. 잘 발라보세요. 꽉 눌러, 꽉. 세게. 전체 다 꽉꽉 눌러. 그렇지. 아이, 잘한다. 오, 힘 잘 쓰네. 그거 먹지 마세요! 그거 먹지 마세요! 완성품을 먹어야지요! 뭐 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누른 이것을 이제 냉장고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들어와.
그렇지. 좀 조심해서 야무지게 해보세요. 확실히 오일을 했더니 이게 싹 깨끗하게 뜯기네. 다음번에 쌀강정 할 때도 오일 발라야겠다. 여기는 해바라기 씨가 들었구나.
해바라기 왜 넣어?
해바라기 씨 넣으면 과자가 고소해지니까 빠짐없이 넣어주세요. 안에 있지 않아요? 그렇고 이제 오란다 과자 넣어줍시다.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오, 잘하는데. 좋아요.
이모 손에도 다 묻었다.
괜찮아.
해줄게.
밟지 마! 꼬꼬
이거 뭐야?
초콜릿.
초코 초코 나이나 초코 초코 나이나.
초코, 초코. 쌀과자, 초콜릿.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어?
꿀 때문에 딱 되는 거 말이야?
그렇지, 맞아. 그래서 우리가 꿀을 열심히 섞은 거야.
이모, 약간 이것도 반짝반짝 보이지가 않냐?
응, 이렇게 긴 거, 이 긴 거 너무 크지?
이거 말이야.
한 번 더 이렇게 자를까? 그래.
안 배를 목에 있다가 여기 목에 끼는 것 같아.
그치? 아,
그건 좋아, 좋아.
딱 좋지, 이만큼이. 엄청 잘 쏠린다, 이거. 먹어도 돼요? 작은 거 먹어봐. 배부르니까.
안 불어.
왜 안 부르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더 재밌었던 과자 만들기 시간. 가족 모임 자리 다가오는 추석에도 강추!